안녕하세요. 내일주택 보실 때 내일주택TV입니다. 오늘은 부천에서 위치가 너무 좋고 아마도 제일 저렴한 분양가인 2억원대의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지하철 1호선 중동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송내IC를 이용하여 외곽순환도로나 경인고속도로로 서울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주변의 버스 정류장에서는 다양한 노선의 버스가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채광이 좋은 반듯한 거실과 큰 방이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정화기, 가스 쿡탑, 자동 중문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나 편의시설도 주변에 잘 갖추어져 있어 생활하시는데 편리하실 거예요. 교통이 너무 좋은 최고의 위치이며 부천에서 제일 저렴한 오늘의 현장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주택TV였습니다.